국제우주정거장으로 갈 텐데 What is I S S?
아이에스에스를 타고 우주에 체류하는 것은 어떤 느낌일까? 서둘러서 탑승하시기 바랍니다. 왜 우주도시로 금방 잠드는 것은 힘든 일이기 때문입니다. 반면에 이런 호사를 실제로 맛볼 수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 이탈리아인인 사만타 크리스토포레티가 아이에스에스용 되어 있습니다. 게 들릴지는 모르겠지만 맛은 보통 물과 전혀 다르지 않다고 합니다. 이 때문에 아이에스에스에는 물을 사용한 목욕 자체가 중 가장 힘든 업무 시 동결 건조식품이든.
저기 앞에 보고 있나요? 어, 샘이 있는 공간으로 오세요. 지구 봐보세요. 지구를 가까이서 보세요. 우주정거장에 가서 지구를 봐보세요. 어? 자네가 더 이쁘다.
감사합니다.
자, 지구 다 봤나요? 이쁘다고? 음.
선생님.
다녀요?
근데 브이알 또 다녀요.
어, 그러네. 조금 더 빨리 지나가나요?
네, 뭔가 좀.
Move fast?
어, 이거 뭐예요, 선생님?
어.
우와, 이게
자, 이제 우주인의 생활에 대해서 여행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저거를 미러링으로 걸어주세요. 티비를 미러링으로 바꿔주세요. 본인이 자기를 나타내고 싶으면 거세요. 제일 빨리 건 친구 걸로 하겠습니다.
선생님 없는데요, 저희.
그래요. 다른 친구가 미리 잡아서 그런가 봐요.
누구야?
누, 누구, 누구 미러링으로 들어갔을까? 한꺼번에 여러 친구들이 들어가서 연결이 안 되나 보자. 음, 그렇죠. 소중한 경험을 했네요. 그러면, 어, 다음에는 뺑뺑이 돌려서 미러링 시키, 시킬게요.
아, 저희도 미러링 하고
자, 여기로 지나가 보세요. 지금 저기 보면은 우주정거장의 생활을 같이 보. Morning. It's morning.
있어요.
그걸 찾아야죠. 우주정거장에 훈련 못 받았어요?
네, 못 받았어요.
훈련 받고 들어와야 되는데. 어. 칫솔 찾으세요.
아, 선생님 없어요.
어, find a toothpaste. 국기 앞에 있네. 치카치카 하세요. 그 다음에 치약을 어떻게 해야 돼요? 꿀꺽 삼키세요. 삼켰나요? 자, 이제 낮, 낮 일과 실험실로 갑니다.
실험실 어디일까?
훈련 안 받았어요?
네.
혹시 우주정거장 처음인가요?
네.
훌, 훈련을 사 년, 오 년 그렇게 받아야 되는데 너무 빨리 와가지고.
어, 실험실 왔어요?
네.
어.
도대체 얘들아, 여기가 어디니?
이때 우주정거장 밖에 쓰레기가 떨어져가지고 수리하러 나가야 돼요.
네? 어떻게 나가요?
우주복 앞으로 가세요.
우주복.
우주복.
여기 있다.
어, 우주복 입으세요.
이거 내 거. 우주복 뭐요?
입었다고 하면 됩니다.
입었다. 우주복 입었다.
자, 수리하 해치 앞으로 갑니다. 우주 밖으로, 쌤도 몰라요. 쌤 안 가봐서. 친구들 찾아봐야지.
근데 우주 밖으로 못 나가요.
해치 여세요. 우주 밖으로. 안 움직여요. 어.
선생님, 누가 저
오늘은 오후 때는 자유탐구를 한대요.
진짜요?
어, 우주정거장에서 자기가 마음에 드는 공간을 찾아서 그 공간 앞에 있으세요. 그러면 쌤이 돌아다니면서 인터뷰할게요. 너는 여기 공간이 왜 마음에 들어요?
지구가 예쁘잖아요.
자네가 더 이쁘다니까.
아니에요.
그래요. 친구는 이 공간이 마음에 들어요? 어, 왜 그래요?
지구 보이잖아요.
지구가 보여요. 어, 우주정거장에서도 지구가 그리운가 보군요. 친구, 자, 이제 가상현실로 볼 친구는 에이치엠디로도 봐도 됩니다. 아이스로 보거나 가상현실로 봅니다.
보세요.
보고 있어요?
여기 여기 부엌에 화장실 공개되어 있어요.
어, 공개돼 있네. 아직 덜 만들었나 보다. Open bathroom. 탐구 잘했나요? 가상현실로 보니까 어때요? 움직이고 있어요?
이요.
어, 우주를 보는 게 좋군요. 어, 너무 멋.
좋아요.
야, 우주에서도 탈출하고 싶구만.
네.
어, 그래.
아, 여기, 여기, 여기 컴퓨터에서 유튜브 볼 수 있어요.
어. 우주에서도 유튜브 볼 거야?
네.
<laughs> 그래요. 어벤져스는 가공에 그 만들어진 거라서 우주정거장은 실제로 있는 거라서 어벤져스는 안 보입니다. There are no Avengers.
만들어진 게 아니잖아, 주라기 월드.
주라기 공원, 그렇죠.
근데 왜 주라기 월드는 돼요?
예전에 공룡이 살아서 어벤져스는 예전에도 안 살았어요. 파괴해서 미안해요. 어, 배우들은 있죠. 어벤져스 나온 배우들은 있습니다. 어, 어, 어디 가고 싶나요?
신기하다고 느꼈습니다.
하늘나라? <laughs> 천국에 가고 싶어? 어?
네.
You wanna go into heaven? Oh, great idea.